안녕하세요. PPT 실무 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챗GPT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음성 녹음은 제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성우를 이용할 것이고요. 영상 제작의 가장 난코스라고 할 수 있는 그 영상 편집을 파워포인트로 가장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챗GPT의 프롬프트에 죽기 전에 가볼 만한 세계적 여행지 5곳을 입력한 결과입니다. 이 5개의 내용이 마음에 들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챗GPT의 유료 플랜에서 DALL-E라는 그 이미지 생성 도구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프롬프트에 각각의 이미지를 그려줘 라고 한다면 이미지가 나옵니다. 대부분 1:1 사이즈의 정사각형의 이미지가 나오는데, 만일 여러분이 세로로 긴 쇼츠 영상을 만든다면 톨 사이즈로 그려줘 라고 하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가로가 긴 영상을 만든다면 와이드 사이즈로 그려줘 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원하는 이미지를 각각 다운로드하면 다운로드 폴더에서 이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파워포인트에 넣으면 되는 거죠. 이제 타입캐스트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성우 나레이션을 녹음하겠습니다. 새 프로젝트를 만들고 마음에 드는 목소리의 캐릭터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물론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원하는 목소리의 캐릭터를 선택하고 챗GPT의 시나리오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넣으면 됩니다. 붙여 넣어진 내용을 5개 그룹으로 정리를 하고 속도 조정 등 완료한 다음에 다운로드해서 오디오 파일로 저장합니다. 파워포인트로 편집할 것을 고려해서 5개 그룹을 선택 문장으로 각각 저장하면 5개의 녹음 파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영상 편집을 파워포인트로 해볼까요? 다시 말하지만 파워포인트는 가장 편리한 영상 편집 도구입니다. 이 5장의 이미지를 각각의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다가 넣었습니다. 크기는 얼추 맞을 텐데 이 부분이 살짝살짝은 조금 와이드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번 슬라이드도 마찬가지 좀 남는 공간을 이렇게 이미지를 좀 키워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작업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녹음 파일을 넣고 그 녹음된 이 나레이션이 들어갈 때 그냥 일반적인 이런 정지 영상이 나온다면, 정지 화면이 나온다면 굉장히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움직임을 morphing으로 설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1번 슬라이드를 하나 더 복사를 한 다음에 2번에다 morphing을 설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 이미지를 조금 크게 이렇게 확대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1번, 2번 이렇게 달라지게요. 제가 슬라이드 쇼로 보여드려도 1번은 이렇게 전체 화면이 나오지만 2번은 이렇게 morphing을 설정을 했을 때 확대가 되는 거죠. 그런데 나레이션의 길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조금 더 이렇게 천천히 확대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1번에다가 나레이션 그 녹음 파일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삽입에 오디오로 해서 내 PC 오디오, 그래서 첫 번째 나레이션 이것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삽입된 이 스피커 아이콘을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재생에서 시작을 자동 실행으로 해서 전체 자동 실행, 그 다음에 1번에서부터 2번까지 걸쳐서 이 오디오가 나와야 되니까 이 모든 슬라이드에서 재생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나레이션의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이 일부분이잖아요. 지금 이 마추픽추에 대한 그런 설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쭉 재생 부분의 끝까지, 이 타임라인의 끝까지 한번 가보면 14.73이라는 그 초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에 자, 2번에다 morphing 설정을 했죠. 이 morphing의 기간을 2초가 아닌 14.73으로 설정을 한다면 딱 알맞은 길이만큼 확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에서 자, 2번으로 바로 넘어가면서 나레이션도 잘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마
마추픽추, 페루. 잉카 문명의 잔재로 해발 2430m.
지금 오디오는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멈춰 있죠, 화면이. 그 이유가 1번에서 전환해서 다음 시간 후라고 하는 부분이 체크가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다음 시간 후 0초, 그러니까 0초 있다가 바로 곧바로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1번에서 2번으로 슬라이드 전환이 넘어갈 때 그때 2번에서 이제 morphing이 일어나면서 그 사이에 morphing이 일어나면서 14.73 동안에 이 나레이션이 재생이 되면 되는 거죠. 그리고 2번도 바로 넘어가면 되겠죠. 다음 8위로. 그래서 2번도 또한 다음 시간 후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모두 다 전환 탭에 다음 시간 후 이것을 체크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1번에서 제가 슬라이드쇼 해볼게요.
마추픽추, 페루. 잉카 문명의 잔재로 해발 2430m에 위치한 이 고대 도시 유적은 경이로운 자연 경관과 더불어 역사적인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안데스 산맥을 배경으로 한 마추픽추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네, 이렇게 바로 파리로 또 넘어가죠. 그러면 이 작업을 1번과 같은 작업, 1번, 2번과 같은 작업을 각각 3번, 4번, 5번, 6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 파리를 제가 크기는 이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해놨고, 하나 더 복제를 해서 그 두 번째 있는 파리를 제가 크기를 키우는데 아무래도 에펠탑이 보이는 게 좋으니까 그 위치도 좀 설정을 잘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 1번에서 2번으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확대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1번에다가 이제 오디오를 넣어야 되고요. 그러면 삽입에 오디오에서 내 PC 오디오, 그래서 나레이션 두 번째 것을 삽입을 하고, 자, 이것을 밖으로 꺼낸 다음에 재생에서 시작을 자동 실행, 모든 슬라이드에서 재생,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몇 초 정도 되냐면 이거는 나레이션 길이가 조금 더 기네요. 15초 26이에요. 이것을 어디에다 설정하느냐? 4번 슬라이드에 여기에 전환에 morphing을 설정하고 그 morphing의 기간에다가 15.26을, 15.26이 맞았었나요? 네, 맞네요. 그렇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3번과 4번 슬라이드 둘 다 선택하고 다음 시간 후를 체크를 해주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자, 1번부터 4번까지가 잘 재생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마추픽추, 페루. 잉카 문명의 잔재로 해발 2430m에 위치한 이 고대 도시 유적은 경이로운 자연 경관과 더불어 역사적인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안데스 산맥을 배경으로 한 마추픽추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2. 파리, 프랑스. 세계에서 가장 로맨틱한 도시로 알려진 파리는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 등 상징적인 명소들로 가득합니다. 풍부한 역사와 예술, 음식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네, 여기서 또 하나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텍스트를 좀 가독성 좋게 해서 이 텍스트 콘텐츠를 만들어서 1번뿐만 아니라 지금 2번에도 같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프랑스에 관한 것도 내용을 좀 바꿔가지고, 자, 이거 똑같은 것을 여기에 파리가 되겠고 프랑스가 되겠죠. 이렇게 내용을 바꿔가지고 같이 같은 장소에다가 놓겠습니다.
이것도 또한 똑같이 여기에다가도 복사를 하는 거죠. 네, 위치가 달라지질 않았고요. 같은 위치예요. 그러니까 텍스트는 같은 위치이고, 예, 다만 이 이미지의 크기가 달라지니까 위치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뭐 나머지도 다 됐다 치면은 전체적으로 뭐 배경음악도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 삽입에 오디오 해가지고 제가 배경음악으로 괜찮은 것을 하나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런 것을 이 배경음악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서도 재생 탭에서 마우스로 클릭 시가 아니라 자동 실행을, 그 다음에 모든 슬라이드에서 재생은 네, 기본이죠. 그리고 아무래도 네, 나레이션이 있다 보니까 이 배경음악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을 좀 낮음으로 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 애니메이션에 애니메이션 창을 해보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이 애니메이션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반드시 이 두 개의 애니메이션 둘 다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작을 이전 효과와 함께를 해야 이것이 동시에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동시 재생되면서 이 Dreams라고 하는 이 배경음악은 전체 배경음악이 되는 거죠. 이제 나머지 세 개의 이미지도 같은 방법으로 이 오디오 나레이션도 놓고 그리고 배경음악도 연결을 해서 그 결과물 전체를 만들 수가 있겠죠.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파일에 내보내기, 비디오 만들기만 하시면 전체 비디오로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방법들은 지금 생략하고요. 제가 완성된 결과물을 마지막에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
마추픽추, 페루. 잉카 문명의 잔재로 해발 2430m에 위치한 이 고대 도시 유적은 경이로운 자연 경관과 더불어 역사적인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안데스 산맥을 배경으로 한 마추픽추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2. 파리, 프랑스. 세계에서 가장 로맨틱한 도시로 알려진 파리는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 등 상징적인 명소들로 가득합니다. 풍부한 역사와 예술, 음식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3. 그랜드 캐니언, 미국. 미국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이 자연 경관은 지구에서 가장 장대한 협곡 중 하나입니다. 거대한 절벽과 협곡이 만들어내는 경이로운 풍경은 여행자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4. 사파리, 케냐 마사이 마라. 아프리카의 대자연 속에서 야생동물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사파리 여행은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사이 마라에서는 사자, 코끼리, 기린 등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5. 교토, 일본. 일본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교토는 고대 사찰, 아름다운 정원, 전통적인 차 문화로 유명합니다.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이 물드는 아름다운 자연 풍경도 여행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